자, 그럼 이제 앞에 배운 내용으로 이제 삼각함수를 정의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에서 함수로 확장하는 거야. 우리가 배웠던 건 삼각비였어. 직각삼각형에서만 국한돼서 썼던 거라면 이제는 그 각을 이제 일반각으로 확장하는 거야. 됐죠? 우선 정의부터 해보자. 정의를 이렇게 정의했어. 뭐라고 했냐면 아래쪽에 나온 것 같은데 정의가 어떻게 정의됐냐면 음, 이렇게 됐대. 주의, 주의점이라고 됐는데 사인 세타를 어떻게 정의했대? 사인 세타를. 어, 이제 우선 이렇게 원이 있겠지. X축, Y축. 왜 원이랑 관련인지 알겠지? 아까 했으니까. 그러면 아까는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국한했는데 이제 이번엔 반지름이 R인 걸로 해볼게요. 여기 R이 R. 됐나?
예.
여기 봐보자. 이럴 때 자, 요 점의 좌표를 P라고 하면 뭐 X좌표, Y좌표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X좌표, Y좌표. 그치? P점의 좌표를 X좌표, Y좌표. 그러면 우리가 요 직각삼각형 굳이 안 해도 자, 요 시초선이랑 요 동경 이루는 요 각을 세타로 이렇게 하면 사인 세타를 이렇게 정의한다. 앞으로 사인 세타는 R분의, 그치?
Y.
R이 반지름이야. 어. 그리고 Y는 여기서 이제 Y라고 기억하지 말고 뭐라고 기억하라, 여기 보면 그래, Y좌표.
Y 좌표.
왜 이걸 강조하냐면 Y좌표란 얘기는 좌표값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여러분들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우리는 삼각비에서는 계속 플러스만 했잖아. 그런 의미가 아니야. 그래서 실제 이거 정의니까 왜 그러냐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거야. 사인 세타는 R분의 Y좌표다.
Y 좌표.
됐죠?
예.
그 다음 코사인 세타는 역시 코사인 값은 역시 어, X값, 그치? X값이랑 관련 있고 R분의 X좌표가 되겠다. 그 다음 탄젠트 세타는 아까 코사인분의 사인이랑 같다 그랬지. 그럼 코사인 값이 R분의 X좌표고 사인 값은 R분의 Y좌표인데 이거 양변 분모 분자 R, R 곱해버리면 X좌표분의 Y좌표 되는 거 맞죠?
예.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의니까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여기서 이제 덩달아 알아야 되는 게 이제 부호야. 그래서 그래서 자, 이 삼각함수의 부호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된다. 자, 어떻게 알면 돼?
자, 요 일사분면에서는 여러분들, 요 일사분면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자, 요 일사분면 땅에서는 우선 반지름의 길이는 영보다 크지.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일사분면에 있는 모든 x값, y값은 영보다 크지.
네.
그러다 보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 다 모두 다 영보다 큰 값이 되겠지.
다
그치?
영보다 큰 값이.
음. 그래서 여기는 모두라고 해서 all이라고 쓴다고 보통. 플러스인 값만 쓴 거야. 그 다음에 이사분면은 r분의, 그치? x좌표는 여기 x값이 여기 있는 땅은 x값이 다 마이너스 아니야, 그치? y값만 위쪽에 있으니까 플러스 값이지? 그러다 보니까 사인 값만 플러스가 되는 거야. 이해갔어?
네.
그럼 삼, 사분면은 같은 원리로 탄젠트만, 사, 사분면은 코사인만. 그래서 옛날에 아주 수학 정석책에 요거를 이렇게 언급했어. 어떻게 했냐면 선생님 때 배울 때는 이게 첫 글자만 따서 탄젠트는 아니라고 쓰고 이건 코라고 써서 얼상코라고 이렇게 했는데, 됐어?
네.
이건 옛날 버전. 알겠지?
네.
요즘 버전은 뭐 산타크로스 그러는데 모르겠어. 그게 더 좋은 건데 all 산타클로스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선생님들 마음이야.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laughs> 여러분 마음대로야. 중요한 건 정확하게 부호가, 그치? 응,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정확한, 그치? 삼각 함수 값을 구할 수 있어. 자, 그걸 한번 연습해 볼까? 음, 다음 쪽 한번 봐봐. 자, 칠 번 문제 보자. 세타가 얼마일 때? 육분의 칠 파이일 때 그랬어. 자, 몇 도야? 육분의 파이가 삼, 삼십 도니까 삼칠에 이십일, 이백십 도네.
이백십 도.
어쨌든 머릿속으로 뭐 이백칠십 도인데 그건 상관없이 어쨌든 사인 세타 값을 구하래.
네.
그치? 어, 그럼 이거 어떡하지? 우선은 <laughs> 그려. 어떻게? 그리는 거지. X축, Y축. 그치? 원 그려, 원 이렇게. 이백칠십, 아니, 뭐야, 이백십 도면 백팔십 도가 여기잖아. 특수각은 다 알아야 돼. 여기가 구십 도지, 그치?
네.
여기가 백팔십 도, 여기가 이백칠십 도, 여기가 영 도이면서 다시 삼백육십 도 이렇게 되겠지. 이백십 도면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만큼 더 가야지.
네.
삼십 도네, 이렇게.
요, 요 정도야. 뭐 이게 이만큼이 몇 도? 이백십 도.
이백십 도.
뭐 어쨌든 이제 우리가 뭐 삼각비 저 사인 삼각비 값을 알려면 직각삼각형 필요해.
예.
그래서 아니면 요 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직각삼각이 필요한 거야. 이렇게 직각삼각형 그리면 됐나?
네.
반지름이 일인 원이라고 해봐. 그러면 여기가 요, 요만큼은 삼십 도인 건 다 알겠고, 그쵸?
네.
음, 그럼 길이 비가 어떻게 돼? 특수각이니까. 응? 삼십 도짜리 요, 요 부분을 확대.
일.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삼십 도야.
네.
여기는 육십 도일 거고 직각이지.
네.
그러면 길이 비가 음, 일 대 이분의 일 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일 대 삼 대 일. 네. 아, 네. 네.
일 말고 분수 생기니까 이로 할걸. 그럼 이로 해. 여러분들 이게 자유수로라고. 이, 일, 루트 삼.
네.
됐지?
네.
그러면 요 x좌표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x좌표는 요 길이 아니야, 요 길이?
네.
요만큼, 그치?
네.
그래서 우리 이 길이 표현하는 거 배웠었잖아. 어쨌든 여기서는 뭐라고 해도 돼? B로 할 거니까 반지름이 이인 원이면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
마,
루트?
마이너스.
그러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네. 그치?
네.
y좌표도 마이너스인가?
네.
얼마?
일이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음. 이렇게 어렵게 설명했지? 상관없어. 여러분들이 어쨌든 요 상태에서 이렇게 찾아보는 걸 한번 해주고 싶어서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돼? 사인 세타는 정의가 r분의, r이 여기서 이인 걸로 했었지?
네.
r분의 무슨 좌표?
저.
y좌표. 사인은 y값이랑 관련있어. y좌표 이렇게 되겠지.
네.
됐죠?
네.
그 다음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좌표.
R분의
x좌표 얼마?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됐나?
네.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야. 아니면 x좌표분의 y좌표. x좌표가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고, 아니지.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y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래서 루트 삼분의 일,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삼 루트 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뭐 얼싸 않고 그랬었지? 얼싸 탄 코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탄젠트만 플러스니까 탄젠트 값만 플러스 나온 거 맞아? 어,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자, 다른 방법으로 하는 걸 할 거야. 근데 지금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삼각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삼각비 값을 구해낼 수 있겠네. 될까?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에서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해볼게. 팔 번 문제에서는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래.
네.
그치? 그리고 이제 아까 식으로 뭐라고 돼 있어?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인데 이걸 이렇게 했네. 무조건 직각삼각형 그려 이렇게. 아까 식으로. 중학교식으로. 됐나?
예.
그다음 세타를 여러분들이 편한 각도에 딱 표시해. 부호는 의미 없어 여기서는.
네.
그래서 값만 갖고 와보자. 뭐 오분의 삼이면 자, 빗변이 오란 얘기죠?
예.
빗변이 오. 그럼 삼이 어디로 가야 돼? 밑변이야 높이야?
밑변이요.
그래, 밑변. 그래서 여기가 삼이 이렇게 되겠지. 그림이 이상하네. 어쨌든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삼, 사, 오니까 사가 되지. 상관없죠?
네.
그럼 여러분들은 사인 세타가 구할 수 있지? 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하면 돼? 오분의 사야.
네.
원래는 부호를 생각 안 하면. 근데 우린 지금 몇 사분면이라 했어?
네. 이, 삼,
이 사분면이면 다시 한번 얼, 사, 탄, 코. 그치? 이 사분면에서는 누구만 플러스?
사인.
사인만. 사인은 오분의 사 맞네.
아,
됐죠?
예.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구해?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안 가는 거지?
예.
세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출발하는 거지.
네.
그래서 삼분의 사인데 삼, 사분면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각도 상관 안 하고 이렇게 사분면의 부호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으면 굳이 이렇게 원을 그려서 하지 않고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부호를 따져서 접근을 해도 돼.
삼각, 네.
이해가지?
예.
근데 원을 해서 하는 것도 필요해. 왜냐면 원을 이용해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 원으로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줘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얘는 뭐지? 아, 어렵네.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영.
음.
네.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생각하래. 그냥 부등식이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를 곱했더니 영보다 작대. 그럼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어, 사인이랑 코사인의 부호가 반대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치?
네.
그럼 부호가 반대인 애가 어, 어딜까 이거지? 자, 어디가 부호가 반대일까? 이게 그려져 있는 그대로 사이하면 여긴 사인만 플러스지.
네.
여긴 코사인만 플러스지.
네.
그 얘기는 음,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지.
둘 중에 하나.
이쪽. 그치?
네.
음, 나머지 일, 삼, 사 분면은 얘는 사인이랑 코사인의 부호가 같다는 얘기지. 음, 그래서 우선은 자, 첫 번째 조건을 보고서는 아, 어디야?
예.
이, 사분면 아니면 사, 사분면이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또 사인이랑 탄젠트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곱해서 영보다 크려면 어, 같은 부호.
같은 거
그치?
사, 사분면
음. 그러면 사인과 탄젠트가 부호가 같은 경우는 어디 있어?
사, 사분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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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인데
음, 일 사분면, 사 사분면, 아니 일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
사,
네.
음, 공통인 거니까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이 되겠지.
예,
부호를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은 내용이지. 자, 그럼 여기 연결해서 한번 해볼까? 자, 우선은 아까 연습했던 거니까, 아까 연습했던 거네. 자, 탄젠트 세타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외우다, 외워야 돼, 진짜. 네, 코사인 세타분의 뭐랑 같다? 사인 세타랑 같다. 됐죠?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랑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하면 얼마다?
일이요.
일이지. 그치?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자, 이, 이 공식은 언제 쓰냐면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꿀 때, 코사인을 또는 사인으로 바꿀 때 쓰는 거야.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다. 이게 바로 나와야지. 또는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랑 같다. 언제 쓴다?
바꿀.
음, 사인을 코사인으로, 그치?
네,
코사인을 사인으로 여러분들이 바꿀 때 쓰는 거예요. 여기 알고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은 뭐냐면, 자, 지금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는 이 공식에서, 그치?
네,
이 등식이 어쨌든 등식이다 보니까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누면 같겠죠.
네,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보는 거야. 그럼 우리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가 탄젠트 세타라는 거에서 여기 사인 제곱 세타를 뭐로 나눈다고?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눈다고. 다음 코사인 제곱 세타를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면 일이지.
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 왼편에 있는 얘를 뭐라고 쓰면 돼? 탄젠트 제곱 세타라고 쓰면 되겠지. 그쵸? 그리고 이과를 가는 학생은, 아니면 이과 과정 하는 사람은 요거를 따로 불러. 코사인 세타분의 일. 코사인의 역수를 우리가 시컨트 세타라고 따로 배워. 문과는 아직 안 배우니까 여기서 끝낼게. 그 내용이 또 들어가. 그러니까 역수 관계도 또 있어. 그래서 원래는 삼각비가 세 개지만 역수 관계하면 여섯 개가 나와. 음. 그래서 이제 많이 힘들죠. 어쨌든 여기서 요, 요 정도까지만 알면 되겠고, 우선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중요해.
예,
어쨌든 음. 여러분들이 그냥 익숙하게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의 성질 일로 들어가면, 그치, 이거 잠깐 지우면 들어가 보자.
자, 여기 내용이 뭐냐 이거지. 그 이엔 파이 플러스 세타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일반각으로 표현할 때 세타랑 각도, 같은 각도가 얼마든지 있었지, 그치?
네.
그래서 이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n 바퀴. 그래서 이엔 파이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우리가 파이가 몇 도야?
백팔십 도.
음, 그럼 이 파이는
삼백육십.
거기다가 아까 이 일반각에서 이렇게 했었잖아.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 더하기 알파 이렇게 표현했지. 그러니까 일반각으로 어떤 알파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지. 그치? 네.
예.
그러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을 우리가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이 파이 n이야. 근데 뭐 이엔 파이 이렇게 익숙하게 쓰면 되겠다. 순서대로. 자, 이엔 파이라고 많이 하니까 이엔 파이라고 쓰면 되겠고, 그래서 이엔 파이 플러스 세타 하면 이거는 각도 항상 같아. 값이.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림을 잠깐 그리면 이게 이제 세타면, 그치?
예.
사인 값은 사인 세타는 이제 요 값일 텐데, 요 높이인데, 어쨌든 요 각이 이루는 각이 한 바퀴 돌아와서 세타만큼 간 거랑 같으니까 아무리 여러 바퀴를 돌아도 요 값이나 요 값은 사인 값은 같겠지.
네. 네. 같아요.
그래서 사인이나 코사인이나 탄젠트는 뭐 어쨌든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n 바퀴 돌고, 그치? 세타만큼 간 거는 원래 각도랑 같겠지. 당연한 거야.
네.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런 걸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사인 뭐가 있을까? 어? 삼백구십 도 이렇게 있다 그래봐.
네.
그러면 사인 삼백구십 도 뭐야? 못 구할 수 있지. 근데 같은 원리로 사인, 그치?
사인
삼백육십 도 플러스 삼십 도라고 생각하면 얘는 그냥 사인 삼백구십을 앞으로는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
삼십, 사인 삼십,
사인 삼십 도 이렇게 바로 오겠다는 얘기야.
삼십.
그래서 이제 큰 각도는 이렇게 일반각의 개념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겠지. 자, 그런 개념이고, 얘는 중요해.
예.
자, 이건 당연히 누구나 다 알아. 그래서 한 바퀴, 두 바퀴는. 두 번째 게 중요해. 두 번째는 뭐래? 음의 각도지.
네.
자, 그럼 요거 한번 다시 사 분원 다시 그릴게.
예.
원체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야. 그럼 아까 연습했으니까 요 높이가 우리가 뭐라 그랬어? 이 y좌표가 뭐야? 요, 요걸 x좌표, y좌표라고 하면 x좌표를 구할 수 있다고. x값은 뭐랑 같아? 요 길이 반지름이 r이면 요 밑에 길이, 파란색 길이는 뭐야?
네. 어.
아까 연습했잖아.
코스.
아니, R,
응, R 코사인 세타 이렇게.
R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x 값은 코사인 값이야.
네.
음, 반지름이 일이면 그냥 코사인이야. R이 일이면.
네. 네.
그다음 y 값은 R 사인 세타 이렇게 되지.
R 사인 세타.
됐죠?
네.
자, 근데 이제 마이너스 세타는 봐봐. 이렇게 보면 여기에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그치? 위에가 세타면 여기 마이너스 세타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값이 x의 좌표가 여기가 플러스 x였으면 여기는 플러스 x 그대로고 y 값은 마이너스 y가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네.
그러다 보니까 음, 자, 여기서 사인 세타는 정의가 어떻게 돼서 위에 거부터 하면 사인 세타는 r분의 x 플러스 값, 그쵸?
네.
근데 아래에서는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어떻게 돼? r분의 y좌표니까 정의가 뭐야?
네.
r분의
R, 마이.
어, 선생님 여기 위에 잘못 썼네.
네.
y좌표고 여기는 마이너스 y지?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값이 어때? 다르지. 부호만 다르지. 그치?
네.
그래서 사인 값은 각도가 마이너스가 되면 원래 사인 값에 마이너스가 붙어. 그 값이랑 같지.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야? 사인 마이너스 삼십 도랑 뭐랑 같다고? 사인 삼십 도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값이랑 같다고. 됐나?
네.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로 하면 더 명확한데 그냥 간단하게 지금 여기서 할게. 그래프에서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더 쉬워. 그때 하고. 그 다음 코사인 값은 어떨까? 코사인 값은 이제 지금 그림 보면 x의 부호가 바뀌지 않지?
네.
코사인은 이 각도가 마이너스 세타여도 원래 세타 값이랑 같아. 코사인 값은. 음. 그 다음에 탄젠트 값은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보니까 코사인은 부호가 안 바뀌었는데 사인의 부호가 바뀌었지.
사인 코사인.
그래서 탄젠트 값도 부호가 바뀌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우선 여기서는 요 원을 이용한 그림에서 이렇게 우선 기억을 해놔. 자, 함수에서 이제 이 표현은 나중에 해줄게. 뭐 우함수, 기함수니 뭐 이런 것들은 대칭, 이거는 함수 쪽에서 하자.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거 마무리 쳐볼까? 십 번 문제.
자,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를 곱했더니 이분의 일이래. 그죠?
예.
그 다음에 지금 물어보는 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야. 자, 이런 거 어떻게 구하지? 응? 뜬금없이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 이거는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그냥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접근하래. 이거 양변을 제곱해봐. 양변이 아니라 얘를 제곱해봐. 얘를 제곱하면 어떤 일이 생겨?
사인 세타 제곱 세타 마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치?
사인 세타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아 이런 제곱 네.
됐어? 응, 처음이라서 그래. 익숙해질 거야 나중에. 근데 여기서 사인 제곱 세타랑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하는 거잖아.
네.
보자마자 얼마야?
일.
일이지?
네.
어, 일이야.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치?
네.
그러니까 지금 요 값을 제곱했더니 요거랑 같은 거지?
네.
그 다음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데 일 마이너스, 아이고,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얼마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대입하면 일이네.
이분의 일이요. 네.
음, 그래서 일에서 일 빼니까 영이네.
영.
자, 뭐 두 개 고르지 않게 영이 나오게 했네.
어,
제곱해서 영 되는 수니까 원래 수도 영이었겠네.
네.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합이나 곱을 물어볼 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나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런 게 나오면 제곱하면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이 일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
네. 네.
그래서 요 합을 제곱한 거에서 여러분들은 곱을 알 수 있다는 거야.
일을 네.
그 관계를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다. 그럼 십일 번 문제에서는 자, 뭐 간단히 하래. 우선 뭐 해야 돼? 이 상황에서는 뭐 통분하는 방법밖에 없겠네.
통,
그쵸?
네.
통분하면 어떻게 돼? 분모가 여기다 쓸까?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치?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쓰기가 번거로울 때는 어떻게 해도 돼? 줄여서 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해도 돼.
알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돼. 그러니까 일 플러스 s, 여기선 세타로 다 같지?
예.
그럼 이제 여러분들 공부 연습할 땐 이렇게 해도 돼.
아, 맨 앞에 알파 알파.
그치? 네, 세타가 다를 때는 의미 <laughs> 저거 하지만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네.
이제 곱하면 c의 일 플러스 x, 그치?
네.
c제곱이고, 그쵸? 여기는 일 플러스 s의 제곱이네?
네.
자, 그럼 전개해볼까? C 플러스 씨에스고 코사인 사인이고 이 C제곱 나오고, 그쵸?
네.
여기 제곱하면
음,
일 제곱은 일이고 이 에스 플러스 S제곱 맞아?
일, 이, 네.
어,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계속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은 더하면 얼마니까?
일이요.
일이니까 분자가 어떻게 돼? 이 플러스 이에스네.
Yes.
그럼 이거는 굳이 이게 전개할 필요가 없겠네. C 플러스 일 플러스 S 이렇게 쓰는 게 더 낫네.
네.
약분되니까, 그치? 그렇지 않아?
네.
그러면 저는 이로 묶으면 일 플러스 S지, C로 묶으면 일 플러스 S. 자, 약분. 그래서 C분의 S네. 자, 코사인 세타분의 이네.
이.
이렇게. 요렇게 연습을 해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저걸 다 쓰면 시간적으로는 그렇지. 그럴 땐 요렇게 해서 하라고.
네, 오래 걸려요.
서술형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공부할 때는 이렇게 줄여서 해. 시간 없으니까. 자, 그러면 십이 번 간다. 십이 번도 같은 기호로 써도 될 것 같지? 이런 문제. 자, 우선은 사인 세타 값이 주어졌어. 그쵸?
네.
그리고 몇 사분면이래? 세타는 일 사분면이야.
일, 사, 세타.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그럼 각 알지 않아요?
그거 아는 거지 뭐. 물론 그냥 바로 알지.
네.
음, 음, 우리 방정식에서도 풀 건데 어쨌든 직각삼각형 그린다.
네.
알겠지? 그 다음에 빗변이 이란 얘기고, 여기가 세타라고 하면 피해가는 각이 여기가 루트 이란 얘기고, 다른 한 변을 알 수 있겠네.
일,
얼마야? 빗변의 제곱에서 이거 빼면 여기
루트 이.
루트 이 됐나?
네.
음, 더 간단히 뭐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는 거겠지, 당연히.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도 되겠고, 그 다음에 요 값을 물어봤어. 따로따로 알아도 되고, 이거 의미가 있나? 자, 통분하면 어떻게 돼? 탄젠트 곱하기 코사인이야. 그치?
네.
그 다음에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사인, 코사인이 될 거고, 플러스 여기는 어떻게 돼? 탄젠트 제곱이 되나? 맞아요? 지금 제대로 했어? 통분했어. 이런 이런 곱했고,
탄젠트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할 거고 이렇게 곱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요.
그치?
네.
됐어?
예.
그 다음에 근데 탄젠트가 뭐랑 같으니까 코사인 분의 사인이랑 같으니까 이렇게 약분 되는 거네. 그치?
네.
사인 분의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건 의미 없어. 사인이랑 코사인 대입하면 되잖아.
네.
음, 사인 값은 이분의 루트 이고 코사인 값도 이분의 루트 이고 탄젠트 값은 일이네.
코사인도 이분의 일이요.
음, 일의 제곱 일 이렇게.
쟤도 이분의 루트
분모 s는 사인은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됐죠? 그럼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그럼 분자는 이렇게 약분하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삼이냐? 얘는 이분의 루트 이고 양변에 이를 곱하면 루트 이분의 삼, 육 분, 음, 이분의 삼 루트 이렇게 되겠네.
네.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 루트 이.
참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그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접근하면 되고, 이제 진짜 문제, 여기 이제 기출문제 하는 거 연습하는 거라고 보면 되고, 어쨌든 이걸 외워야 돼. 그치?
예.
특수강은 외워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외웠으면 좋겠어. 어떻게 외웠으면 좋겠냐면 호도법.
코드 뭐예요?
음, 삼십 도는 뭐니까? 삼십 도 호도법으로.
육, 육분의 알, 아, 파이.
음, 육분의 파이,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
육십 도, 구십 도 이렇게.
삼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그치? 그래서 익숙해지려고는 해야 돼. 예, 지금서부터 익숙해지면 이제 고삼쯤 되면 도사가 돼 있겠지. 자꾸 안 그러고 계속 바꿔서 하면 결국은 잘 못 쓰게 돼. 음, 처음서부터 이제 아 이거는 내가 익숙해져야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마음 먹고 하면 되겠지. 어쨌든 사인의 각도는 뭐 다시 배우겠지만 그래프에서 배우는 게 더 정확해. 그래서 점점 점점 커져. 그치?
네, 예.
음, 그래서 눈이 쌓이듯이 점점점 사인 값은 커진다. 구십 도 범위에서만.
네.
그 다음에 코사인 값은 점점 작아지고 이렇게.
작아,
그런 개념이고, 뭐 탄젠트 값 그렇다. 이거는 삼각함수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 그래프에서는.
예.
우선 여기까지.